어떤 스승 밑에서 배우는 제자들을 문하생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문하, 문 아래, 또 스승 아래 이렇게 모여서 이제 수련받고 훈련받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사도행전 22장 3절에 보면 바울이 그 군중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소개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나는 유대인으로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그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의 엄한 율법의 교훈을 받고. 그래서 사도 바울도 가말리아 문하에서 이제 율법 교육을 받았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길리기아 다소라는 이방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대인인데 거기서 자랐죠. 그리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의 나이가 됐을 때 예루살렘으로 이제는 유학을 떠난 거죠. 그래서 거기서 가말리엘이라는 랍비 율법 교사 밑에 들어가서 율법의 교육을 받으면서 랍비 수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자기는 가말리아의 문하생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래된 그런 시대에는 또 성경의 당대에는 제자들이 훌륭한 스승을 찾아갑니다. 저를 받아주십시오. 그럼 이제 스승이 몇 가지 테스트를 하고 그를 받아주면 이제 허드렛 일부터 하면서 이제 자리를 잡고 조금씩 조금씩 배워가면서 그가 좋은 일꾼으로 성장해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학문도 그렇고 무술도 그렇고 어떤 기능들도 전부 스승을 찾아가서 그 밑에 가서 배우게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예수님 문하에 찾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가셨습니다. 물론 앞에 조금 면식들이 있었지만 결정적인 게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그들을 지목하시고 나를 따라오너라, 나와 함께 하자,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그러면서 돌아다니면서 12명을 전부 예수님께서 불러내신 것이지요. 당대의 어떤 스승과 제자들과의 그런 모습과는 반대의 모습이 예수님과 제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가셔서 그 제자들을 선택하셨고, 그 선택한 12명의 제자들을 한 공동체 안에 이렇게 묶어 놓으셨고, 또 그들을 훈련시키기 시작했죠. 예수님이 직접 가셔서 선택하셨기에 이들이 무언가 탁월한 면이 있지는 않을까. 또 예수님이 선택한 제자들을 함께 모아놨기 때문에 이들이 다른 제자군들과는 다른 어떠한 특이한 면, 탁월한 면이 있지 않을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는 약간 차이는 있지만 예수님의 제자 12명의 이름과 간단한 신상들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면면들을 보면 형제들이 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의 형제들을 같이 이렇게 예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세리라는 직업을 가진 마태라는 사람도 있고요. 독립운동을 했던 셀롯당원 시몬이라는 사람도 그 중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같은 동네, 고향이 같은 사람들이 꽤 많이 있었습니다. 갈릴리 지역에 같은 동향을 가진 사람들이 또 많이 있었고요. 또 유대식의 이름을 가진 사람도 있지만 헬라식의 이름을 가진 사람들도 있습니다. 빌립, 안드레 이런 사람들은 또 헬라식 이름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성경에 이름만 나와 있지 그 어떤 정보도 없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을 불러 모으셨는가? 그 이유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직접 가서 부르셨을 때는 그래도 좀 출중한 사람들을, 능력 있는 사람들을 불렀을 것 같지만, 그리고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을 불렀을 것 같지만 또 면면을 보면 그렇지 않고요. 왜 예수님이 이런 12명을 부르셨을까에 대한 것은 여전히 의문입니다. 어쨌든 예수님께서는 12명을 부르시고 3년 동안 함께 하셨습니다. 같이 먹고 자고 동고동락하면서 그 제자들과 함께 공생애 기간을 이제 보내게 되셨지요. 그 제자들은 주옥 같은 말씀을 직접 듣고 또 기적의 현장에서 그 모든 것을 직접 보고 때로는 본인들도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또 기적을 행하는 그런 일들도 해보았습니다. 3년간 훈련을 받았으면 많이 성장했겠고 성숙해서 정말 쓰시기 좋은 일꾼이 됐을 것이라는 생각을 얼마든지 우리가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유월절 배경입니다. 유월절 식사를 이제 예수님께서 정해주신 장소에서 제자들과 함께 한 상에 둘러 앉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떡을 나눠주시고 잔을 나눠주시면서 이것이 내 몸이고 내 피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당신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그 떡과 잔을 상징적으로 사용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숙연한 분위기였고 예수님의 말씀은 굉장히 의미심장한 그런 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둘러앉은 이 상에서 죽음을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내가 곧 십자가에서 죽는다. 그 시간이 점점 가까워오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제자들과 둘러앉은 이 식사의 자리에서, 이 상에서 죽음을 생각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같은 상에 있던 제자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을까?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21절 말씀 보시면요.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 위에 있도다. 지금 이 상 위에 손이 올라와 있는데 예수님을 팔아먹을 그 제자의 손도 올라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지 잘 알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입니다. 그러니까 가룟 유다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팔아먹을 계획을 이미 다 세워놓고 가서 유대 지도자들에게 선수금을 받았습니다. 그 돈을 받았기 때문에 이 돈이 자기 돈이 되기 위해서는 약속한 것을 지켜야 됩니다. 예수님을 그들에게 넘겨주어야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가룟 유다의 머릿속에는 돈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이 선수금을 받은 이 돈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스승인 예수를 빨리 기회를 봐서 넘겨주어야 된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지요. 예수님은 식탁에서 죽음을 생각하고 계신데 가룟 유다는 돈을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 식탁 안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동상이몽입니다. 비장하게 죽음을 생각하고 예수님, 또 그 상 한 모퉁이에서 돈을 생각하고 있는 가룟 유다, 동상이몽입니다. 24절 말씀 보시면요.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그렇죠? 제자들 가운데서 싸움이 일어났습니다. 무슨 싸움이냐면 자리 싸움입니다. 누가 높은 자리에, 좋은 자리에 앉을 것인가. 나는 이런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나는 예수님께 이런 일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 왕 되실 때 내가 높은 자리에 앉고 좋은 자리에 앉아야 된다라고 서로 대화하는 가운데 싸움이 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생각하고 있는 그 상에서 또 한편의 제자들은 자리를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앉을 자리들을 생각하다가 싸움이 나버린 것입니다. 스승은 죽음을 생각하고 있는데 제자들은 자기 자리를 생각하고 있는 그 유월절 마지막 만찬상이었습니다. 역시 동상이몽입니다. 예수님이 죽음을 생각하고 고민하고 계실 때 제자들은 자기 이익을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버려서 많은 사람을 구원하려는 생각을 갖고 있는 그 자리에서 제자들은 자기의 이익을 챙기려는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다는 것입니다. 부름받고 3년간 예수님을 따라다녔지만 기대했던 것만큼의 그런 멋진 모습은 볼 수 없습니다. 별로 달라지지 않은 모습, 아니 훈련받지 않은 보통 사람들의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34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 상 위에서, 그 상에 함께 앉은 베드로에게 아직 일어나지는 않았지만 베드로야, 네가 나를 모른다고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하는 일이 있을 것 같아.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요. 아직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또 끌려가시고 십자가에 달려가는 그 고난의 길을 가는 동안에 베드로에게 있을 일을, 가능성 있는 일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그런 죽음으로 가는 그 길목에서 자기 안전을 도모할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정말 고난의 길을 걷고 죽음의 길을 걸어가는 거기서 베드로에게 너는 너 안전을 지키려고 나를 세 번 부인하는 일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지. 3년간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가장 선봉에 서서 거의 오늘날로 이야기하면 수석 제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베드로도 죽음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죽음을 생각하고 있는 그 상에서 이제 자기 안전을 도모하는 그런 일을 저지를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마지막 만찬, 이 상은 동상이몽입니다. 예수님은 죽음을 생각하시는데 자기 목숨을 내놓을 생각을 하고 계신데 제자들은 전부 자기 안전과 자기 이익만 생각하고 있는 그 상이 마지막 만찬 유월절 식사의 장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려고 몸부림치며 살았습니다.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부단히 노력도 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은혜 받을 때마다 결심하고 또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동상이몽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수고하고 희생하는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과 다른 생각을 가질 수 있고 다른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능성이 다 우리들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까? 3년간 예수님 옆에서 훈련받았던 사람들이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정말 우리들도 그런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다는 사실을 겸허하게 인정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자들의 이런 모습을 볼 때 우리 신앙과 사명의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최고의 걸림돌은 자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끊임없이 영적 싸움을 할 때 그 싸움 가운데 가장 큰 적이 자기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이익과 자기 안전에 걸리면 그 어떤 것도 안중에 들어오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신앙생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 건강한 신앙생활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의 뜻에 우리의 뜻을 맞춰가는 것이 정말 성숙으로 가는 아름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간혹 가다가 이렇게 동상이몽을 보일 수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잘 돌아보고 자기 자신을 잘 점검하고 자기 자신을 쳐서 훈련시키는 이 일들에 게을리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누구한테 지는 것이 아니라 자기한테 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적인 공격에 의해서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내적으로 자기 스스로 무너지는 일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다 보면 동상이몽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자기 자신을 잘 점검하고 자기 자신을 잘 훈련시켜 나가는 우리 행복한 또 소망 있는 그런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을 볼 때 성장하는 것이 참 쉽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3년간 처절하게 매일 훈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 이익과 자기 안전에 함몰되어 버린 모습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배반한 제자 가룟 유다가 나왔다는 것은 또 충격적인 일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가룟 유다를 중간에 퇴출시키지 않으셨을까?
그가 엉뚱한 생각을 가지고 있고 예수님을 팔아먹을 그런 음모를 꾸미고 있다는 것들 다 알고 계셨는데, 좋지 않은 제자들에게 좋지 않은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퇴출시켜 버릴 수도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퇴출시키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끝까지 믿어주셨습니다. 가룟 유다가 그런 일 꾸미고 있는 거 다 알고 계셨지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만찬까지 그에게 기회를 주시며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주신 기회가 뭡니까? 나를 팔 자의 손이 이 상 위에 나와 함께 있다. 그거 아니겠습니까? 그때라도 가룟 유다가 자기의 잘못을 내려놓고 예수님께 회개하고 또 어떻게 할까요를 물었으면 운명이 달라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끝까지 예수님께서는 가룟 유다가 그 마지막 만찬에 올 때까지도 기회를 계속 주고 계신 것이지요. 22절 말씀 보면 가룟 유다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결국은 최악의 결과를 맞이하는 그런 주인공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팔려는 음모를 꾸미고 생각을 가지고 있는 가룟 유다도 끝까지 믿어주셨는데 다른 제자들에게는 어떠했겠습니까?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 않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께서 그 다투고 있는 제자들에게 그 자리 싸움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일이다. 우리는 섬겨야 된다. 지도자일수록 섬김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29절 30절 말씀을 하시죠. 29절 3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아멘. 자기 욕심을 보인 제자들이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 대한 믿음을 거두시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나님 나라 맡겨주셨는데 나도 한번 너희에게 하나님 나라 맡겨보겠다. 내가 너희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나와 같은 상에서 먹고 마시는 그날을 내가 기다리겠다. 너희들 그렇게 자리 때문에 싸웠는데 정말 하나님 나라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할 수 있는 그 자리를 내가 예비해 놓고 있겠다. 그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어떤 제자들이에요? 예수님 죽음을 생각하고 있는데 자리 싸움하면서 다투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내가 한번 너희들에게 내가 하는 이 귀한 사명, 하나님 나라를 위한 귀한 사명을 한번 맡겨볼랜다. 잘하고 하나님 나라에 와서 나와 함께 식탁에 앉아 먹고 마시자. 그리고 내가 예비해놓은 보좌에 앉아서 이스라엘의 12지파를 한번 다스리는 그 영광을 내가 예비해 놓겠다. 그렇게 지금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이 한 행동을 보면, 그들이 상에서 보인 작태를 보면 절대로 하실 수 없는 그런 파격적인 제안을 그들에게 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끝까지 믿음을 저버리시지 않는 것입니다. 32절 말씀 보시면요. 31절, 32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사탄이 너 넘어뜨리려고 자꾸 찝쩍거리고 있다. 그래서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했다. 혹시 네가 잘못돼서 한번 넘어질 수 있지만 그래도 다시 돌이켜서 내가 맡고 있는 내 형제들을 네가 한번 잘 맡아줬으면 좋겠다. 베드로에게 지금 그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네 믿음을 위해서 기도했다. 혹시 한번 넘어진다 할지라도 다시 돌이켜서 내 형제들을 네가 굳게 하는 이 사명을 감당했으면 좋겠다라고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베드로를 끝까지 믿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동상이몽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지금 성장의 과정에 있다라고 봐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기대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게 아직까지도 완전하게 좋은 모습으로 성장하지 않은 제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3년이 다 된 후에 죽음을 앞에 두고 보인 제자들에게 보인 반응입니다. 기회를 주시고 기대하시고 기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나중에 제자들이 부활과 성령 강림을 경험하고 그들이 예수님께서 맡겨주신 양무리들을 위해서 생명을 바쳤고 예수님을 머리로 해서 세우신 교회들을 위해서 그들이 수고와 희생을 아끼지 않는 아주 성숙한 모습을 보이게 된 것은 아직 부족함이 있고 성장의 과정에 있는 그들을 끝까지 믿어주시면서 기회를 주시고 기대하시며 기도해 주신 예수님의 그 모습이 밑거름이 되었고 원동력이 된 것입니다.
제자들이 제대로 된 길을 걸어감에 있어서 스승의 역할은 반드시 있는 것이고 스승의 영향력들이 제자들의 사역 가운데 반드시 나타나게 되는데, 그들이 정말 성숙한 모습으로 수고와 희생을 아끼지 않는 그런 제자의 길을 걸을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귀해 주심과 기대하심과 기도해 주심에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기회를 놓쳤죠. 그는 사악해서 그렇습니다. 사악하다는 것은 고의적으로 죄를 계획하고 고집스럽게 회개하지 않는 것을 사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고의적으로 범한 죄는 형벌이 큽니다. 율법에도 그렇습니다. 우발적으로 잘못 지은 죄에 대해서는 형벌이 약하지만 고의적으로 계획적으로 지은 죄들은 아주 사악한 것이죠. 그리고 더군다나 고집스럽게 돌아오지 않으면 그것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없고 새로운 기회를 발로 차버리는 것이죠. 그러나 제자들은 아직 미숙한 점이 있었지만 그들은 연약함, 사악함이 아니라 연약함입니다. 여전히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믿는 마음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승격 때문에, 믿음 때문에, 두려움 때문에 때로는 실수할 수 있었고 욕심을 억제하지 못해서 이상한 모습들을 보이게 했지만 그들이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기대를 가지고 기회를 주시며 기대를 갖고 기도해 주시니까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악함은 물리치시지만 연약함은 도우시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성령이 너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그래서 연약함 때문에 고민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주님께 내놓고 맡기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돌덩이처럼 굳어지고 얼음처럼 차가워지면서 정말 어떤 잘못된 일들을 계획적으로 세우고 주님 앞에 돌아갈 마음들을 품지 않은 고집을 가질 때는 어찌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굳어지지 않도록, 냉랭해지지 않도록 자신을 깨우고 말씀으로 기도로 불을 지피는 일들을 계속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연약함을 가진 우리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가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3장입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죽을 때까지 사랑하시죠. 주님의 사랑이 그런 사랑입니다. 로마서 8장에는요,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자라는 것이죠. 사탄이 이 사람이 이런 일 했습니다. 이런 일 했습니다. 이런 일 했습니다. 막 그렇게 고자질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연약해서 그렇습니다. 기회를 주시면 또 일어날 수 있습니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우편에서 그런 어떤 변호사의 역할로 우리를 변호하시면서 기도하시면서 새로운 기회들을 주시려는 그런 모습들을 지금도 계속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주님과 동상이몽할 수 있습니다. 아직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그런 가운데에서도 정말 자신의 부족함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놓고 정말 기도하고 맡기는 그런 모습을 가질 때 우리 연약함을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삶도 성숙함으로 또 건강함으로 나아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세움받고 예수님과 동상동몽하는 그런 모습들로 바뀌어가는 일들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한번 실수가 영원히 끝장나는 것이 아니고 지금 부족하고 연약함 때문에 모든 것들이 다 끝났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다 연약합니다. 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누가 그 연약함을 도우시는 주님을 철저히 믿고 의지하고 기도하느냐에 따라서 성장의 가능성이 열려있고 동상동몽하는 아름다운 모습들을 갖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들보다 조금 여러 가지 면에서 뛰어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바라보면 아직 형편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들보다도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앞에 갖다 놓으면 아주 보잘것없고 초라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보면서 우쭐대지 말고 주님 앞에서 늘 연약함을 고백하며 부족함을 아뢰면서 도우심을 요청하게 될 때 조금 더 알찬 모습으로 조금 더 쓰시기 좋은 모습들로 우리에게 성장해 가면서 이전에 맛보지 못했던 새로운 기쁨들과 보람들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같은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달라야 되는 것입니다. 똑같이 연약함을 고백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래도 우리는 달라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연약함을 도우시는 우리 주님을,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우리 주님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약해서 동상이몽할 때도 있지만 우리 끝까지 사랑하시고 기도해 주시는 예수님 철저히 의지하고 또 바라보는 가운데서 지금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으로 인생을 가꾸어 가고 지금보다 훨씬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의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멋진 신앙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